자, 어, x ln x의 제곱을 부정적분하라고 했는데 그냥 어, 내가 혹시 이런 것도 외우고 있어야 되나? 그런 생각이 들 만큼 굉장히 쉬워 보이는 함수긴 하지만 어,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부정적분입니다. 왜냐면 일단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적분이라는 건 어, 미리 정해져 있는 함수, 우리가 약속한 함수들, 뭐 이의 x승을 적분하면 이의 x승이 된다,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약속을 하지 않은 함수면은 적분이 굉장히 어려워요. 특히 어떤 함수와 어떤 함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이런 함수들은 이제 적분이 굉장히 까다로운 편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쓰는 게 이제 부분적분법이라는 걸 쓰죠. 뭐 치환적분도 쓰지만 어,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어, 부분적분법을 써줘야 되는 문제인데, 보통의 경우에 어, 이렇게 이제 단순한 형태에 대한 부정적분을 할 때 어, 부분적분을 쓴다 라고 하면 이런 식의 꼴로 봅니다. 일 곱하기 ln x의 제곱꼴. 이거는 뭐 한 번도 이런 걸 듣지 않은 상태에서 이 풀이를 직접 쓴다? 그건 천재죠. 그렇죠? 무조건 한 번은 몰라야지. 그래서 부정적분을 하면 아, 그적미적이니까 음, 일이 뒤로 가야죠. 그쵸? 로다삼지, 그쵸? 로그함수, 다항함수 일종의, 그쵸? 음, 그럼 그적 ln x 제곱에 x, 이게 그적이지. 그적 마이너스 integral 미적 이, 아, 가로하지 말자. ln x 요거 내려와서 요거 속미분되고 x분의 일 적 하면은 다시 x 생기면서 이렇게 되죠. 그럼 얘 사라지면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. 그쵸? 자, 여기서부터는 사실 이제 잘하는 학생과 못하는 학생의 풀이가 갈릴 거야. 어떻게 갈릴 거냐면, 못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, 여기를 부분적분을 한번 더 해야겠다 해서 어, 이거 했던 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더 해서 이제 결론을 낼 거고요. 좀 잘하는, 잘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, ln x에 대한 부정적분이 어떻게 결론이 나는지를 어, 외우고 있겠죠, 당연히. x ln x 빼기 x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이거는 외우고 있는 게 좋아요.
어, 우리는 이제 공부를 잘하려고 배우는 거니까 우리도 잘하는 학생이 됩시다. 어, 요거 외웁시다. 요거 반드시 외워두고 계세요. 어, 이거는 수능에도 출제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꼭 알아두셔야 돼요. 꼭. 오케이? 됐죠? 그래서 요거 써서 넣으면 답이 나올 겁니다. 적분상수 C 붙이는 거 잊지 마시고. 그렇죠? 음.